아, 삼겹살 먹어봤는데 아무도 영 명이야. 계속 영 명이야. 그러다가 띵동 하고 한 명 들어온 거야. <laughs> 너무 반가운 거야. 그래서 어, 어떻게 들어오셨어요? 그러니까 삼겹살 먹는 모습 보고 싶어서 들어왔다라는 거야. 그래서 개 두 마리 큰 거. 근데 진짜 라이브를 너무 재밌게 하는 거야. 가식이 없어야 되는 거야. 라이브는 진짜 그런 것 같아. 가식이, 왜냐면 제가 리액션 할 때는 가식이 들어간 적이 있어요. 뭐 현실적으로 리액션 한다고 하더라도 뭐 제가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막, 어? 막 이렇게 걸쭉하게 얘기는 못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이제 저 이제 어, 왜냐면 다니엘은 여러분들한테 너무 소중한 존재잖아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 칭찬이죠. 예. 그러니까 이제 제 언어가 아니에요. 솔직히 리액션 할 때는 제 언어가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라이브만큼은 제 언어로 방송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컸어요. 근데 막상 라이브를 켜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왜냐면 다니엘 영상 틀어주고 그러다 보니 같이 또 라이브에서도 다니엘 리액션을 하고 있는 거야. 어, 왜냐면 나는 이제 그러지 이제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딱 한 게 뭐냐면, 아니 다니엘 영상 올릴 건 올렸어. 그러면 이제 또 그 영상 보실 분 보고 내 라이브를 통해서 또 재미를 찾고 또 나도 같이 재밌게 수다를 떠는 게 좋잖아. 근데 이제 비티에스 리액션을 했을 때, 비티에스 팬분들이 많을 때 라이브를 키면 다 영어로 얘기해야 되잖아. 그때 가은님 계셔서 아시겠지만 영어로 떠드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잖아요. 어, 일단은 아 영어도 아니었어. 브라질어였잖아. <laughs> 나는 영어로 얘기하고 계속 번역기 돌리고, 그쵸? 예. 그러니까 지치는 거야. 근데 이제 처음으로 딱 라이브를 딱 켰는데 그때 한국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어요. 그래서 낮 좀 이른 시간이었죠. 예, 외국은 새벽이고. 그렇기 때문에 딱 켰는데 한국, 한국어로 수다를 떨다 보니까, 한국어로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너무 편한 거야. 그리고 그날 집에 와서 너무 잘 잤어요. 진짜 너무 뿌듯한 거야. 아, 짱이다. 역시. 어, 이렇게 라이브를 해야 되는구나 하고 그 다음날 켰는데 또 안 들어와. 이게 지금 편차가 되게 심해요. 어떤 날은 빵이야. 그럼 나 혼자 삼십 분 떠들어. 떠들어도 아무도 안 들어. <laughs> 풍자, 자꾸 풍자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요즘 내가 풍자를 많이 보니까 내 그 라이브의 롤 모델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너무 웃긴 거야. 왜냐면 그분이 얘기했던 게 맨 처음에는 이제 그 트랜스 누나들이랑 같이 방송을 맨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인기가 엄청 많았었대요. 아프리카도 그렇고 별풍선도 많이 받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 친하게 지내던 언니분들이라고 싸웠대. 그래갖고 이제 혼자 방송을 했는데 예전에 그 영광이 계속 있을 줄 알고 한 달 정도 쉬고 방송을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더래. 한 명 들어오고 한 명 들어와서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띵동 하면 어 안녕하세요 하면서 방송하고 그거를 계속 했었대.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방송이 한번 빵 터져갖고 지금 그렇게 인기를 얻게 됐다고 하는데 정말 거기서 많이 공감을 얻었거든요. 저도 지금 막상 아프리카, 아프리카를 맨 처음 켰을 때 기억이 나는데 삼겹살 먹방을 하려고 탁 해놨어. 앞에 탁 해놓고 카메라 탁 올려놓고 노트북 딱 켜놓고 카메라 딱 해갖고 삼겹살 먹는 먹방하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줄 알았어. 음. 그래갖고 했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. 아, 삼겹살 먹어봤는데 아무도 영 명이야. 계속 영 명이야. 그러다가 띵동 하고 한 명 들어온 거야. <laughs> 너무 반가운 거야. 그래서 어, 어떻게 들어오셨어요? 그러니까 삼겹살 먹는 모습 보고 싶어서 들어왔다라는 거야. 그래서 막 얘기하다 보니까 저기 어디 섬에 사시는 분, 그러니까 창원, 창원 사시는 중학생이었어. 창원 사는 중학생 분이셨는데 그분한테 너무 고마워갖고 끝까지 계셔준 거야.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. 그래서 그 이제 중학생의 학교 이제 호구조사 다 하고 가족이 어떻게 되면 아버지 어머니가 어떻게 만난지 얘기 듣고, 어, <laughs> 아버지 어머니가 중학교 때 같은 반이어갖고 지금 이제 같이 결혼해서 이제 자기는 동생도 있고 자기가 형이고 뭐 그러면서 일 대일로 삼겹살 먹으면서 그거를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러니까 그, 그게 얼마나 힘든 과정이라는 거를 알고 있잖아요. 근데 풍자님도 한 번은 그 영광을 한번 누렸잖아요. 그 인기를 한번 얻고서 어, 그 구독자가 다 떨어져 나가고 그다음에 방송 켰을 때 자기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요. 그 허무함이 어땠을까. 그래서 그게 제목도 그래서 썸 제목이 그래서 눈물 젖은 떡볶이였나? 떡볶이 먹방 하는데 아무도 안 오니까 정말 그 떡볶이를 눈물 젖은 떡볶이를 먹으면서 얼마나 이, 이를 갈았겠어요, 솔직히. 안 그래요? 어, 열심히 한 명 한 명씩 소중하게 <laughs> 여기겠다. 그 중학생 한 명도 제가 열심히 어, 어, 삼겹살 먹방하면서 한 시간 동안 <laughs> 열심히 떠들었는데, 어, 그래서 제가 요즘에 롤모델로 어, 제 풍자님의 유튜브 보고 있어요. 풍자님이 어, 제가 좀 많이 롤모델로 따라하고 있습니다.